여기가 돌출이 돼 있어가지고.
이게 좀 뻑뻑하긴 뻑뻑하죠.
네, 뻑뻑, 처음에는 뻑뻑해도 결국에는 이제 자, 그 자리를 잡거든요.
음. 아, 여기는 그, 그, 그건 아, 안 하네요.
예.
뭐, 뭘 하네.
어떤 거요?
아니, 저- 저기 밑으로 중간에 여기는, 이쪽에는,
아, 중간 합니다. 아, 여기는 저, 이 같이 교차가 돼가지고요.
아, 안 돼. 음, 안, 안 되는가 보네.
안 그러면 뭐 한 개 더 달아드릴 수는 있습니다.
이쪽, 이쪽에도 바람이 많이 안 들어올 거예요.
예.
이쪽까지.
예, 그럼 한 개 달아드릴게요.
예, 예, 예.
예. 근데 조금 보기는 안 좋아요. 요거, 예, 요 부분요.
보기는 좀, 이, 그쪽이 안, 안 보이니까.
예.
이, 여기가 지금 이만큼 텐션이 좀 있, 있으면은 바람이 좀,
예. 예.
저보다는 좀 많이 나긴 낫겠죠. 저기.
예,